그거 한번 거기도 한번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잘못된 거 아니면 매들이 봤어.
네, 가스반응 나오고요. 이쪽 배관에서 누수 있는 걸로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.
이쪽 꺾인 부분입니다. 꺾인 부분.
자, 이 꺾인 부분에서 누수가 되고 있고, 여기 수리를 하려면 이쪽 벽 쪽 이렇게 까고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누수 지점 찾았고요. 이쪽에서 지금 새고 있습니다.
어머니.
네, 지금 수리를 완료했고요. 공압 오바로 세팅해놨는데 떨어지는 거 없습니다. 수리 잘 완료했습니다. 원상복구하겠습니다. 한번 볼게요. 네, 이렇게 수리를 완료했고 누수가 됐던 부분은 이렇게 벽 쪽 이렇게 위쪽에서 누수가 돼서 배관을 새로 교체를 해줬습니다. 더 이상 누수되는 부분 없는 거 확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 아드님한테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어르신도 그냥 이거 뭐 보시면 되는데 그냥 정확한 거는 아드님한테 설명을 드릴게요.
안 됐어.
지금 공사를 완료를 했고 압이 예전에는 그냥 계속 빠졌었는데 지금은 압이 잘 유지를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누수되는 데 없고 잘 수리가 됐다는 얘기예요. 자, 아드님한테는 또 따로 전달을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요 세탁기 다 복구했다.
아, 예, 그건 제가 복구 다 해드릴게요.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복구하고 마지막에
네.
또 사왔어.
<laughs> 아이고, 많이 불편하셨을 텐데 이제는 그냥 물 쓰시면 돼요.
예.
네, 공사 잘 됐습니다. 여기까지 이렇게 미장까지 마무리했고 나머지는 마르면 이렇게 덮으시면 됩니다. 요거 커버도 그대로 해놨으니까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.
예, 알았어요. 예,
이렇게.
그거 붙여가지고 뭐 붙여야 돼요?
네네. 예.
그냥.
아, 알았어.
<laughs> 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